안녕하세요 컬렉터님들. 자, 이천이십이 년의 첫 박스 브레이크는 바로 Immaculate 컬렉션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한창 농구 Immaculate가 브레이크 되고 있는 와중인데 그렇게 할 능력은 안 돼서 소소하게 야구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박스에 여섯 장 정도 들어있는 걸로 봤고 오토가 네 장, relic이 두 장 뭐 그랬던 것 같아요. 파니니 제품에는 아쉽게도 이 트라웃 오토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로 기대해 볼 선수의 오토는 뭐 오타니 쇼헤이가 되겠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시즌의 루키들이 사실은 그렇게 막 돋보이거나 하지는 않다 보니까 어떤 선수를 기대해야 될지 뽕으로 김하성 선수를 좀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파니니 제품의 특징이 뭐 루키는 물론이고 예전에 레전드들도 다 아우르고 있습니다. 베이브루스 relic 카드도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팩으로만 뜯던 제품만 보여드렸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깡통으로 되어 있는 박스 한번 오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에 깡통이 들어있고요. 카드는 여기에 있습니다. 엄청난 과대포장이죠. 자, 요거는 이제 뭐 나중에 또 다양한 용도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들어있고, 어, 농구에서 봤던 Immaculate는 다양한 시리즈들이 있죠. 뭐 패치가 엄청 크게 들어간 카드들도 있고 멋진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어, 야구에서도 좋은 선수로 한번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기를 기대해 보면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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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스 로버트 나와주나요? 아, 아니었다. 여기까지 보고 루이스 로버트인 줄 알았네요. 자, 루이스 아파리시오 사십구 장 한정 relic이고요. 옛날 relic이죠. 자, 요 맨 뒤에 게 안 보이게 하는 게 포인트인데, 자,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팩을 안 뜯고 이렇게 한 장씩 쪼니까 또 재밌네요. 이런 브랜드는 또 처음 해봐서. 자, 뭐 one of one이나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틀란타 브레이브스 투수 같죠? 브루스 수터 열 장 한정이네요. 열 장 한정 relic. 쓸데없이 요런 게 이제 골드로 나와가지고 몇 장이야? 요거는 뭐 리뎀션인가? 네 장이 더 들어있습니다. 오토가. 자, 첫 번째 오토는 오, 패치 좋아. 이 laundry tag이겠죠? 이 정도면? 엑스라지, 브렌트 루커, 미네소타. 어, one of one이네요. 이야, 역시 이 고급 브랜드다 보니까 one of one을 다 뽑아보네요. 이게 monochrome이라고 해서 이게 야구선수들 붙이는 그 eye patch를 형상화 해가지고 또 잘 어울리는 실버펜으로 어, auto가 되어 있는 멋진 카드네요. 느와르 느낌 좀 나네요. 전부 다 흑백 처리가 되어 있어서. 다음이 redemption이었나요? 자, one of one 카드로 redemption을 쪼다니. Immaculate Collection rookie triple memorabilia signature triple jersey auto. 골드나 뭐 이런 게 없는 걸 보니까 정말 생 저지들만 있나 봐요. 십삼 번 아이작 파레데스. 이런 애 왜 사인을 안 하는 거지? 자, 두 장 남았는데요. 좀 패치 크고, 어, 화려한 카드들 나왔으면 좋겠어요. 투수네요. 요 시리즈로 또 나왔네. 크리스 부빅 오십 장 한정에 이십팔 번이고요. 요거랑 같은 건데 이 one of one은 확실히 이렇게 좀 더 돋보이는 부분들이 있네요. 자, 마지막. 아까 뒤집으면서 살짝 봤는데 파란 색깔 하나 봤거든요. 뭐 dual auto 이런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맞다. 누가 나와야 되나? 파란색이면 제가 여기까지 보고 기대할 수 있는 선수가 몇 명 없어서 보비셋 정도? 헬멧이 또 검정색이네요. 오십 장 한정. 삼십사 번. 아, 얘 어디서 많이 봤는데. 많이 봤는데. 어, 알렉스 키릴로프. 어, 나쁘지 않습니다. Clutch relic auto 되겠습니다. 요게 사인도 안 잘리고 잘 들어가 있네요. 요 파란색을 얼핏 지나가면서 봤거든요.
자, rookie auto 요렇게 키릴로프랑 monochrome 버전이 두 장 나왔는데 크리스 부빅, 그리고 요거는 one of one 버전으로 브렌트 루커 나와줬고요. 뭐 기왕 나오는 거 이렇게 나이키 swoosh 있는 거 있으면 또 좋을 것 같기도 했는데 사람 욕심은 끝이 없죠. 그리고 redemption rookie triple memorabilia auto는 아이작 파레데스, 그리고 relic 카드 두 장은 브루스 수터 골드, 그리고 루이스 아파리시오 레드, 이렇게 두 장 나와줬습니다. 어, 짧고 굵어서 좋은데 어, 좀 쪼는 맛도 카드 장수가 적다 보니까 훨씬 더 있는 것 같고, 어, 파니니 카드가 비록 뭐 라이센스가 없어서 멋이 좀 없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다 옆면으로 있는 사진들을 좀 많이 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런 사진 쓰면 많이 안 지워도 되니까. 투수 같은 경우는 어렵겠지만 타자 같은 경우는 이런 사진들이 유난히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음, 이 박스의 히트은 요 카드가 되겠네요. 자, 올해도 여러 가지 박스들 또 즐겁게 언박싱하는 시간들 많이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